이 정도면 뭐 간헐적 발작 아이가 이거. <laughs> 아니 건강검진 때 씨, 아가 그냥. 네. 어.
네가 안 되겠지.
어.
<laughs> 자기가 안 되겠지.
야도 막상 시성 싫어한다. 캐. 요 아빠 길이 미끄러워가지고 까당하고 디비진다. 진짜 씨 디비트리비까 이거를. <laughs> 아 오랜만에요. 씨볼에 갔던 기억이 나네 뭉치야. 가자 산책 가자. 저 대가리 또 벗기졌어. 아, 일로 와 마. 있잖아 아빠 인생처럼 일로 와 빨리. 짜쓰기. 아빠 인생 꼬인 걸 왜 계속 네가 달고 다니. 이스바. 아이 허리야 진짜. 일로 와 산책해야. 어. 뭉치야. 아 일로 와. 아우 아 진짜 미치겠다. 일로 와 빨리. 예? 아 예, 눈 오면 좋아해가지고. 아이고 그 할아버지한테 그 물 묻히지 말고 일로 와. <laughs> 지금 완전 신났어요. 산책을 안 하고 계속 뒹굴고. 뭉치 줄 거이다 일로 와. 그거 또 먹어 왜 일로 와.
먹지 마.
아이 대가리는 씨야 너무 벗겨지고 씨야 너무 벗겨지고. 어. 아, 하나 둘 셋. 뭉치 뛰. 와, 이거 우리 발자국밖에 없다 뭉치야. 진짜. 가 가 가. 아빠 빈재세 안 되겠다. 니 들어가자 씨. 와 진짜 이걸 진주는 누나 오면 뭉치야 난리가 나는 기다. 이 포함 시기야. 이놈 짜쓰기 진짜.